예, 반갑습니다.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자, 새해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하자라는 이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일 장, 십이 장에서 믿음의 많은 선진들을 보았습니다. 이분들은 참 믿음이 좋았습니다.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여서 열매를 많이 맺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이 믿음의 경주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믿음의 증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먼저 하늘나라에 갔어요. 이 사람들이 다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영으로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하늘에서 그 관중입니다. 관중. 우리를 지켜보고 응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경기할 때 어떻습니까? 관중석에 응원하는 사람들이 꽉 있잖아요. 막 그 응원을 하잖아요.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막 응원하잖아요. 여러분, 경주를 할 때 백 미터, 이백 미터, 삼백 미터 막 달리기를 하잖아요. 그때 그 관중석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막 지켜보고 있죠. 우리 선수가 이겼으면 좋겠다. 승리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경기하는 이 선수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승리하기 위해서는 무거운 것을 다 버려야죠. 또 얽매이기 쉬운 것도 또 다 버려야 돼요. 그리고 표대를 바라봐요. 표대를 쫙 바라보고 땅 소리가 울리면 막 뛰어야죠. 막 뛰어. 뒤돌아보면 안 돼요. 바울은 앞만 보고 달렸어요. 어? 표대를 향하여 달렸어요. 어? 뒤를 돌아보지 않고 달려갈 길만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경주자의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면류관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올림픽 경기에서도 우리가 그 응원을 많이 하잖아요. 막 달릴 때 어떻게 합니까? 막 지켜보잖아요. 우리 선수가 막 이기기를 원하잖아요. 특히 동계올림픽 때 어떻습니까? 쇼트트랙 보면 막 우리나라 선수들이 트랙을 돌을 때 어떻게 합니까? 막 우리가 응원하잖아요. 그래서 금메달을 딸 때 우리가 얼마나 기뻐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경기장에 들어서 있는 선수들과 같다는 것입니다. 먼저 간 우리의 선배들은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관중이에요. 막 박수를 치면서 우리가 면류관을 얻는 것을 기대하고 또 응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면류관을 얻으면 누가 기뻐할까요? 선진들이 기뻐해요. 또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그래서 경주를 하는 사람마다 선수이니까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벗어버리라. 이런 것들이 무엇입니까? 무거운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가벼워야 돼요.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선교의 사명, 하나님이 주신 그 달려갈 길, 자기에게 맡긴 그 사명이 있잖아요. 그것을 위하여서 그분은 결혼도 아니했어요. 결혼하면 어떻게 합니까? 처자식 먹여 살려야 되고 돈 벌어야 되고 어렵잖아요. 아, 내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못하겠다. 결혼도 안 했어요. 그리고 그분은 뭐 의식주에 대한 염려도 안 했어요. 하나님께서 마땅히 그 종에게 주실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종이니까. 응? 그리고 건강도 별로 염려하지 않았어요. 어? 왜? 하나님께 쓰시는 종이니까 하나님께서 건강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어떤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가볍게 푯대만을 향하여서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죄에 얽매이기 쉬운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벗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음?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이 약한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무엇입니까? 미움이죠. 또 시기하는 거죠. 또 거짓이죠. 탐욕이죠. 음란이죠. 이런 모든 것들이 무엇입니까? 죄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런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라. 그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그 사람이 바로 선수라는 것입니다. 경기장에 임하는 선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표대를 향해서 달리는 선수예요. 달리는 선수. 그래서 우리가 금메달을 따야 되는 거예요. 면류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일에 이기기 위하여서 절제를 해야 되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서 인내해야 되고 또 자기 자신을 이겨야 돼요. 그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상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면류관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인내예요, 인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너희들로 하여금 인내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넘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힘드니까. 인내가 없으면 사람들이 쉽게 넘어지잖아요. 우리도 지난해에 보면은 계획을 많이 세웠는데 어떻게 합니까? 인내가 없으니까 쉽게 포기하잖아요. 하, 힘들다. 아, 못하겠다. 쉽게 포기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절에 보게 되면은 경주를 하는 사람들은 누구를 바라보고 살아야 되냐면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게 예수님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인내했는지, 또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완성했는지 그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내다보면서 부끄러운 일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십자가를 참으셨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다고요? 하나님 나라에 가서 즐거움에 참여하기 위해, 위하여서 십자가를 다 참으셨다는 것입니다. 또 부끄러운 일을 다 참으셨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실 때 하늘의 보좌를 다 버리시고 낮아지셨잖아요. 가장 낮은 곳에 오셨잖아요. 그래서 나사렛 예수라 부끄러움을 당했잖아요.
또 악한 자들의 비난을 받았잖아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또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어떻게 했습니까? 침뱉음을 받고 매맞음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을 박히셨잖아요. 왜 그러셨습니까? 이런 모든 수치를 다 당하신 그 예수님은 앞으로 있을 자기에게 있을 그 즐거움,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그 면류관, 하나님께서 자기를 인정해 주시는 그 위로함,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것을 다 참으셨다는 것입니다. 수치를 다 참으셨다는 거예요. 그 인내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믿음의 경주를 할 때 어려움이 있어요. 오해도 있어요. 힘도 있어. 힘든 일이 많이 있어요. 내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러한 그 모욕을 받을 때도 있고 부끄러움을 당할 때도 있어요. 이럴 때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가장 높은 곳 하나님의 우편에 앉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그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고 하나님 자기 곁으로 부르셔서 어? 상을 주시는 그날이 있으니까 그날을 바라보면서 이런 모든 어려운 일들을 다 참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날에는 여러분들의 그 섬긴 것, 헌신한 것, 하나님께 드린 것, 눈물 흘린 것, 교회를 위하여서, 자녀를 위하여서, 복음 전하기 위하여서 헌신한 모든 것들이 별같이 빛나요. 보석같이 빛나요. 해같이 빛나요. 그러한 면류관을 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세상에 있을 때는 뭐 집도 없고 돈도 없고 가난하고 옷도 그냥 깨재재하고, 근데 하나님 나라에 가면 어때? 어떻게 돼요? 해같이 빛나는 궁궐 같은 집이 있어요. 거기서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우리는. 그리고 면류관을 써요, 면류관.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그 면류관. 여러분, 그 반지, 보석 반지 하나만 해도 막 부럽잖아요. 근데 막 면류관이 막 빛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얀 드레스, 세마포 옷을 입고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데 이 새 예루살렘 우리가 살 집입니다. 근데 그 안에 우리 살, 우리가 살 집이 다 있어요. 거기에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 해같이 빛나는 그 빛이 나는 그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영원히 사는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여러분 눈물을 참으라는 것입니다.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헌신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생각하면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피곤한 팔에, 예? 다시 힘이 생기는 거예요. 주저앉은 그 무릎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 그 노래가 있잖아요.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당신만은 믿음을 가지고 일어서세요. 왜요? 소망이 있으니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얻을 그 기업이 있으니까, 소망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라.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힘들 때에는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아니면 그 사진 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진 있잖아요. 그걸 바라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힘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또 사 절에 보니까 너희들이 죄와 싸우되, 죄는 뭐 누굽니까? 악마죠. 마귀죠. 마귀와 싸울 때 우리가 어떻게 싸웁니까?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라. 근데 여러분 피 흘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쟁이, 전쟁터죠. 전쟁터. 마귀와의 전쟁을 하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이 마귀와 전쟁을 하는데 우리가 피 흘리는 전쟁이에요. 어? 죽는 전쟁이에요. 그렇, 그처럼 마귀가 우리를 막 죽이려고 달려들으니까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대적해야 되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면은 마귀가 물러가잖아요. 우리가 이긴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경주하는 선수예요. 면류관을 받을 선수예요. 근데 우리가 무거운 것에 얽매이고 또 죄 가운데 거하고 그러면은 어떻게 합니까? 경주를 제대로 못한다는 거예요.
또 경주하는 사람은 또 인내를 해야죠. 막 달리다가 힘들다고 주저앉으면 어떻게 돼요? 안 되잖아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일하려고 하다가 힘들다고 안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laughs> 안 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완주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면류관을 받게 되고 칭찬을 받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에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경주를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경주하다가 보게 되면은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을 때도 있어요. 뭐 사람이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잘못하는 게 있어요. 이 잘못해서 징계를 받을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징계를 받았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아, 하나님이 나를 때리셨다. 아, 내가 하나님께 막 십일조도 하고 감사도 하고 했는데 아, 하나님 너무하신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이 잘 되라고 때린 거죠. 사랑하는 아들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부모가 매를 대잖아요. 왜 매를 대요? 잘 되라고 그러는 거죠. 잘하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자기 자녀들에게는 면류관을 받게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조련사들이 그런다고 해요. 선수들 훈련시킬 때 강하게 훈련시키잖아요. 어? 매를 들고 막 강하게 훈련시키잖아요. 그럼 선수들이 어떻게 합니까? 강해지죠. 그래서 경기를 할 때 일 등을 하게 되는 거예요. 면류관을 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제자들, 자기 사랑하는 자녀들을 징계하는 이유가 버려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버린 자식은 그러잖아요. 때리지 않잖아요. 잘못해도 내 자식 아니니까 그냥 지나가 버리잖아요. 내버려 두잖아요. 근데 내 자식은 어떡합니까? 내 자식이 잘못하게 되면은 반드시 징계를 하죠. 내 자식이 막 술을 마시고 방탕한 생활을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데려다가 징계를 해야죠. 제대로 가르쳐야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고난을 받을 때 여러분들은 낙심하지 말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런 거니까 낙심하지 마세요. 두 번째, 우리가 고난받는 이유가 있는데 애매히 받는 고난이 있어요.
억울하게 받는 고난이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을 여러분들을 연단하기 위한 것이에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위한 것도 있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더욱더 정결하게, 더욱더 사랑이 있게, 더욱더 은혜가 있게 그렇게 하려고 하나님이 연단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금이 어떻게 나옵니까? 도가지에서 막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막 뜨거운 물에서, 뜨거운 불에서 재련되잖아요. 재련. 그래서 정금으로 나오는 거예요. 정금 같은 그 아름다운 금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연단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이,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너희들이 애매히 받는 고난도 다 참고 기다려라. 그런데 또 복음을 위하여 받는 고난도 있어요. 주님의 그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고 바울이 그랬잖아요. 주님이 하셔야 될 그 복음 전하는 일을 내가 하기 때문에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것도 징계지요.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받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갔으면, 가면은 누가 면류관 받을 때 박수치겠어요? 아, 참 저 사람 훌륭하다. 어려우니까 그 어려운 것을 그 고난 받으면서 다 해냈으니까 나는 못하는 건데 저 사람 했으니까 박수를 쳐주는 거지요. 그리고 면류관 받는 것을 인정해 주는 거죠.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바울에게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복음을 위하여서 먹지 못하고 목마른 그 삶을 그냥 허용하셨어요. 또 바울은 매를 많이 맞으셨잖아요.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았고 돌에도 맞았고, 이 모든 것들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또 감옥에 갔잖아요. 목말랐잖아요. 강의 위험과 산의 위험과 도적의 위험과 많은 것들을 그가 다 감당했잖아요. 그래서 위대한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온 유럽의 로마에 다 전하였을 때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달려갈 길을 다 이제 마쳤으니 내게는 상이 있도다. 하나님 내게 주실 상이 있도다. 면류관이 있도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런 면류관을 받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우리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하고 거룩함을 쫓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예요. 악한 마음을 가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영생을 얻었지만은 우리가 이 거룩한 삶을 통하여서 서로 사랑하고 화평하고 더욱더 거룩하게 돼야, 돼야 돼요. 의롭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오늘 뭐라고 말, 말하고 합니까? 너희가 그렇게 거룩한 열매, 의로운 열매, 화평의 열매, 사랑의 열매가 없이는 주님을 보지 못하리라. 주님이 그 열매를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를 가지고 주님 앞에 가야지, 그런 열매가 없으면 주님이 고개를 돌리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런 열매를 많이 맺으시길 바랍니다. 에베소서에 보게 되면은 너희도 정녕히 알거니와 음행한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나 곧 우상 숭배하는 자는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느니라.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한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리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평강의 열매를 맺고 의의 열매를 맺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이러한 그 은혜에 참여한 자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의의 열매를 맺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쓴뿌리가 나면 안 돼요. 쓴뿌리가 왜 납니까? 우리가 잘못해서 쓴뿌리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러한 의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무거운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얽매이기 쉬운 죄를 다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경주하라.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이러한 경주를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올 한 해에 하나님께 주신 이 사명을 위하여서 우리가 달려갈 때 어려운 많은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우리가 경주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